자, 오늘은 모드를 다운로드 받았어요. 그래서 클레어가 네, 공주님 옷을 입고 있어요. 공주님이라 해야 되는지 어쨌든 드레스를 입고 있습니다. 모드 검색해보니까 엄청 많더라고요. 그 중에 저걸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아기 쏘면 어떻게 되냐고요? 아, 제가 해봤죠. 제가 해봤는데 아기에 딱 가면은 조준이 풀려져요. 아기 옆에는 조준이 되는데 아기한테 가면은 조준이 풀려져. 그래서 못 쏴요. 막 눌러도 안 쏴져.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아기를 못 죽이게 돼 있습니다. 죽일 수 있을라나? 뭔 짓 해가지고. 공주 옷 맞냐고요? 모드 설명에는 그냥 princess 옷이라 돼 있길래 그냥 공주 옷이라 말했어요. 뭐 딱히 중요한 것 같진 않고 어쨌든. 아, 이거 5발밖에 안 남았네. 애도 또 여러 방법으로 죽지 않을까요? 자, Let's go! 공주 클레어와 함께. 대박이야. 스토리 애니메이션도 이렇게 나오네. 자, 경찰서 지하입니다. 밑에서 다 봤는 거 아니야?
Here.
보면 안 돼.
Come on.
Over there!
Over there. 저 꼬마애는 어디? 뭐 총소리 들렸는데?
It's closed.
네, 오늘 또 그 게임이에요. 어제 했던 게임. 아주 기똥차게 달려가는구만. Insert card. 카드를 집어넣어라. 하지만 카드가 없습니다.
Damn it. Need a key card. Hold on. Here, come help.
카메라 각도가. 너 힘주고 있는 거 맞냐?
And you're sure this is the way?
This is how my mom took me last time.
Sherry?
쉐리? 누구야?
I've been looking everywhere for you, Sherry.
누구야, 저 사람은?
Brave little girl to leave your house in the middle of this mess.
누구야?
On the ground, hands behind your head.
뭐야?
You can't be serious.
오우, shit!
On the ground, now.
무릎 다 까져요!
Sherry, tie her hands.
뭐야?
Why are you doing this?
Shut up. Tie her. Okay then. You tie her up now or she dies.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
What's this all about?
Child endangerment for starters. Sherry, come here.
What are you gonna do to her?
None of your fucking business.
If you hurt her, I swear to God, my brother is stars and I will.
아!
Sherry, get over here. What's your name? What's your fucking name?
아, 집중이 안 된다.
Claire!
Sherry, you come with me now or say goodbye to Claire.
Okay, I'll go. You better be taking me to my mom.
<laughs> 그 와중에 엄마한테 데려다
Absolutely.
Don't listen to him, he's full of shit.
달라고 하네.
Stop hurting her, please!
Don't tell me how to do my job.
Stop! Let me go! Let me go!
Obviously, nobody taught you manners. We'll fix that.
뭐야?
Oh, yes, we will.
헉? 어떻게 풀었지?
Let me go! Let me go!
I'll get you, you fucker!
아, 부럽다. 엄청 빨리 나가네. 부럽다. 아, 저 셰리 건가?
Stay safe, Sherry.
셰리 봤어요, 여러분들? 그 와중에 자기 엄마 찾아달라고 말하는 거?
Okay. Key card first. Then that asshole gets what's coming to him.
그러게, 셰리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 저 남자랑 셰리랑 합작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낚았던 거 아니야? keycard를 따로 구해봐야 되겠네. 자, 일로 들어왔었나? 아, 절로 나왔었죠? 뭐야? 나 총알 없네. 잠깐 다시 내려갑시다. 아, 카메라 각도가 왜 이래? 밑에서 위로 올려야 될 거 아니야? 이거를 일단, 아, 총 다 꺼내버릴까? 아, 총 다 꺼내기에는 너무 공간이 없는데. 일단 이거 넣어놓읍시다. 이게 지금은 총알이 많으니까.
여기서 뭐 해야 되더라? 뭐 돌아다니다 보면 답이 나오겠지? 저 아저씨 누구래? 아, 저 아저씨가 이쪽으로 나왔죠? 심상치 않은데.
Must be where that guy came from.
그래, 너도 봤잖아. 나도 봤고. 어? 여기 또 어디야? 월간 라쿤 6월호. 아, 잠깐만. 저기 보이네. 저 아저씨네. 모든 라쿤시티의 히어로들은 주목하세요. 라쿤시티에서 가장 무섭고 동시에 가장 존경받는 인물은 누구일까요? 라쿤시티 주민이라면 답을 아실 거예요. 바로 아이언스 경찰서장님이죠. 경찰서장이네. 범죄자들에게는 치를 떨 만큼 무서운 존재지만 죄 많은 시민인 우리를 마지막까지 사랑하는 근엄한 아버지 같은 분이랍니다. 그래, 누구든 글은 이렇게 쓸 수 있지. 아이언스 서장님은 고아원 기부, 학대 피해 여성 지원, 미술품 보존, 동물 보호 등 다양한 자선 활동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빠진 부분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우리 영웅은 대체 언제 잠을 자는 걸까요? 항상 잠자는 것 같은데. 질문을 받은 아이언스 서장님은 이 도시는 내 가족과 같습니다. 저는 제 가족을 위해 해야 할 일을 하는 것뿐이고요. 라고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That bastard is the police chief?
그러게. 나도 놀랍다. 경찰서 지하 1층 지도. 어허. 아, 원래 여기 못 들어가는 곳이었는데, 그 레온으로 했을 때. 제 기억이 맞다면. 아, 이 다이아몬드 그거네. 다이아몬드 그거 못 들어가네. 아, 클레어로 했을 때 경찰 서장실 들어갈 수 있겠다. 서장실 전용 고속 엘리베이터. 고속 엘리베이터. 직원 사용 금지. 뭐야, 눌러지지가 않는데? 내려오는 전용인가? 근데 전용 엘리베이터도 있어? 경공자재분? 아하. 여기서 일단 지금은 엘리베이터도 못타고 밖으로 나가서 일로 가봐야 되겠다. 아, 보는 맛이 있네요.
뭐야? 여기도 문 잠겼어? 저긴 열렸을라나? 파란불이긴 한데. 심상치 않아. 왼쪽으로 가면 사격장. 쭉 가면 올라갈 수 있어요. 좀 비슷한데. 장비 파기 통지. 순찰사 7437이 아니라 7439 열쇠. 세부 내용, 구부러진 열쇠 사용 불가. 키 없이 버튼으로 문이나 트렁크는 열 수 있음. 7439. 레모나 박스. 미스터 라쿤의 메시지. 이거는 뭐 딱히 볼 필요 없어요. 라쿤이 맵 곳곳에 있는데 그거 총으로 맞추면은 뭐 도전과제 깰 수 있다 뭐 그런 말이에요. 다이아몬드. 좀비 살아있어요. 와, 이거 아무리 봐도 총알 같지가 않단 말이지. 아이템 없나? 간다. 갑자기 허걱거리면서 살아나겠지? 하지만 난 간다. 오, 사격장 클리어했어. 경찰 경실하고 다 가봐야 되겠죠? 일단 문 열리나 보자. 아, 문 안 열리네. 뭐 켜야 되나? 우산이다. 무슨 발전기 같은 거 켜야 되나? 아, 쉣. 이상하게 꿈틀거리는 게 저거였어?
와! 안 맞았어. 아, 미치겠네. 저기 있다. 오케이. 안 죽어? 아, 하나 더 있었어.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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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이런 걸 입고 어떻게 싸우냐고요? 와, 총알 너무 많이 썼어. 나이스. 화약. 이제 화약을 쓸 때가 온 건가? 잠깐만, 나 총알 너무 없다. 여기서 나가서 여관실. 와, 총알 너무 없는데? 여기 원래 뭐 이상한 거 끼우고 문 여는 걸로 기억하거든요. 부검 기록번호 53477. 저스틴 핸슨 39세. 감옥 안에서도 절도를 하려고 했다고? <laughs> 겁나 절도광이래요. 53477? 이게 53477인가? 53477인지 어떻게 알아? 이 사람인가?
Holy shit! 야, 쟤 뭐야? 저리 꺼져! 잘만 쏘면 두 방이다. 응? 다른 데도 있어?
What's up with you?
으악! 아하하! 야, 못 나간다! 큰일 났다. 총알이 없어. 유인해서 죽여야 되겠다. 아니, 53477인 거 내가 어떻게 하냐고요. 일단 이거 넣어. 자리 없어. 지금이야! 저거 말고 다른 거부터 먼저 해야 되겠다. 아, 대검도 잃었네, 씨. 여기서 요거 눌러주면은, 아하. 아, 여기서 또 권총을 주네? 총을 굉장히 많이 주네. 오, 쩐다 이거. 그쵸. 게임 잘 만들었어요. 레온으로 플레이했을 때도 이렇게 권총만 줬었나? 그때는 다른 거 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 총알이 있으니까 다시 조사해봅시다.
Shit!
아, 총알 몇 발을!
Asshole.
아, 총알 몇 발을 소비하는 거야? 단검 내놔. 죽었나봐. 꼭 저렇게 안 죽는 사람 한 명씩 있어. 들어가세요. 아, 근데 아무리 그래도 좀비도 산소 같은 건 필요하지 않나요? 저기 오래 갇혀있으면은 산소 중독돼서 죽는 거 아니야? 저 끝에 뭐 있다. 수류탄 아니야 저거? 왜 저기 수류탄이 있지? 예, 몸통 쏘면 안 죽어요. 머리 쏴야 돼요. 이거 말고 다른 거 없나? 일단 너 좀비 될 수 있으니까. 아니 어딨지? 어우! 바퀴벌레 큰 것 봐. 와, 사람 머리만 해. 어? 생각보다 파란색 식물이 진짜 안 나온다. 그래도 숨을 쉬어야 될 거 아니에요. 산소가 있어야 또 에너지를 만들 텐데. 아니, 움직이는 그 에너지가 필요 없는 건가? 아니, 원래 여기에 뭐 아이템 얻는데? 열쇠를 얻는 걸로 기억하는데. 아, 그 여자분인가? 그 여자분한테 있는 건가? 그 막 몸 부들부들 떠던 여자한테 있는 건가? 이 사람이 부들부들 떨었던 사람인가요?
시체라 숨 안 쉬는 거 아니에요? 숨을 쉬면서 세포에 산소를 갖다 줘야 세포가 일을 하죠. 그리고 세포가 일을 하면서 또 에너지를 만들고 그 에너지를 바탕으로 우리가 움직이는 거 아니겠어요? 어, 저기 뭐 있다. 아하, 저 끝에 뭐 있네. 그래. 어씨. 와, 찻댐.
Not good.
아, 쟤를 죽일 무기가 없는데 지금. 큰일 났네. 뭐야, 어디 갔어? 없어졌다. 지금 내가 어디로 가야 되지? 엘리베이터 제어실로 가야 되네. 달려! 야, 총알도 별로 없는데 왜 저런 애가 나와 여기서. 오케이. 방금 전까지 뭐 먹었나 보다. 오, 뭐야? MG79. 유탄 발사기가 좀 더 괴랄해졌어요. 파란 약초 갑자기 많이 나오네. 쓰레기통에 우산이?
좋아, 좋아. 아, 이거 회복약이 먼저 필요한데.